예, 오늘은 자전거 탈 사람만 오는 날입니다. 예, 그정, 그동안은 우리가 어, 종주단을 환영하고 종주단을 보내고 박수친 입장에서 오늘은 우리가 타자, 어, 이래서 여기까지 이제 도착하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종주단이. 그래서 조건적이지만 평양까지 우리가 못 가지만 이번에 여기 철책을 우리 경기도와 우리 군에서 특별히 이 철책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이 철책 안으로 들어가서 저 북쪽으로 들어갔다가 통일대교로 거꾸로 남쪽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북, 북쪽으로 갔다가 남쪽으로 오는 어, 통일의 하나의 퍼포먼스를 직접 실행하게 될 것입니다. 어, 아무튼 오늘까지 제가 오면서 왜 오늘은 비가 안 올까? 예, 시작할 때부터 어제 밤까지 참 비가 계속 오는 가운데에도 어, 우리가 참 피하지 않고 어, 그 길을 전진해 왔습니다. 어제 어, 특별히 의미 있는 것은 저 대한민국으로부터 정확히 지구 반대편이 어디냐면 바로 파라과이입니다. 파라과이에서 어제 피스로드가 열렸는데 어떤 피스로드냐면 십구 일 날은 파라과이 국회에서 세계평화의원연합 창설대회가 있었고 다음 날인 이십 일 날은 파라과이 국회의원들이 전부 자전거를 타는 피스로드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때 파라과이 국회의 의장님이 이 피스로드를 파라과이의 기념의 날로 만들겠다라고 제안을 하셔가지고 국회의원들의 동의하에 국회가 결정해서 이제 매년 파라과이에서는 팔월 이십일이 피스로드의 날이 됐습니다. 우리 서용수 회장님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일본의 우리 평화통일연합의 우리 회원들이 정말 자전거 두 대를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남북통일의 꿈을 실현해보자고 달렸던 그 출발이, 그 자전거가 만약에 북해도에서 멈췄다면, 만약에 일본에서만 멈췄다면, 만약에 한국에서만 멈췄다면 오늘 백이십오 개국이 동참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으려면 달려야 됩니다. 그러려면 두 바퀴가 계속해서 쉬지 않고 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광복 칠십 주년이 되던 해에 한반도에 이제는 분단의 칠십 년이 아니라 이제는 통일로 향하는 칠십 년이 되자라는 정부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수많은 프로젝트들을 지원했고, 이 피스로드도 행정자치부가 예산을 지원하는 가운데 정부의 국토교통부, 문화관광부 등 여덟 개 정부기관이 후원기관으로 들어와서 피스로드 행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이 지난 이천십육 년 그 많은 그 수십 개 수백 개의 프로젝트 가운데 정부에서 많은 단체들을 초청해서 프로젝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설명하는 때에 바로 모델 케이스로 가장 의미 있는 프로젝트로 정부에서 설명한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참가하고 있는 이 피스로드 이공일오 프로젝트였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육 년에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이 대통령 표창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비록 평양까지는 오늘 못 가지만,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통일의 노래를 부르고 이 자전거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내년에도 계속하고 또 내후년에도 계속한다면 김진명 작가가 얘기한 이천이십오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에도 우리가 바라는 통일은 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러한 꿈을 출발시켜 주신 문선명 총재님, 또 이 꿈을 잊지 않고 우리에게 전 세계로 이 확산을 하도록 지도하고 계신 한학자 총재님 두 분께 저희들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우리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자전거를 타기 힘들면 끌고서라도 모든 분이 이 디엠지 철책 안으로 들어가서 통일대교를 통과해서 나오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믿고 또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